사사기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베냐민 자손 외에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칼을 빼는 자의 수는 사십만 명이니 다 전사라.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아침에 일어나 기브아를 대하여 진을 치니라. 이스라엘 사람이 나가 베냐민과 싸우려고 전열을 갖추고 기브아에서 그들과 싸우고자 하며 베냐민 자손이 기브아에서 나와서 당일에 이스라엘 사람 이만 이천 명을 땅에 엎드러뜨렸으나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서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그 이튿날에 이스라엘 자손이 베냐민 자손을 치러 나아가매 베냐민도 그 이튿날에 기브아에서 그들을 치러 나와서 다시 이스라엘 자손 만 팔천 명을 땅에 엎드려뜨렸으니 다 칼을 빼는 자였더라. 이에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고 아론의 손자인 엘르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그 앞에 모시고 섰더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쭈기를 우리가 다시 나아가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말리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하시는지라. 아멘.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어, 삼세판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뭐 우리가 어, 흔히 쓰는 말 중에 삼시세판 뭐 이런 말도 있죠. 예, 그 삼시세판이 어, 그 표준으로 우리가 쓰이는 그런 말이 아니고 뭐 삼세판이라는 것 같습니다. 어, 삼세판이라는 것은 이제 딱 세 번, 더도 덜도 말고 딱 세 번이라는 뜻이죠. 오늘 이스라엘 백성과 베냐민과의 전투가 세 번이 일어나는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죠? 첫 번째, 두 번째는 이스라엘이 패를 하죠. 대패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이 죽게 되고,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 안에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세 번째 전투를 치르려고 하는 것까지, 예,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어, 이 세 번째 전투는 우리가 이제 그 뒷부분을 읽어보면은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어, 이스라엘이 이제 승리를 하죠. 그 베냐민 지파는 아주 심각한 피해를 입고 뭐 약 천 명 정도, 뭐 그 정도 남아서 그렇게 근근히 이제 그 명맥을 이어가는 그런 비참한 예, 그런 신세가 됩니다. 어, 우리 십오 절에 보면 우리가 어제 큐티 말씀이었던 십오 절에 보면 베냐민 자손이 전쟁을 치를 때에 칼을 빼는 자의 수, 이 칼을 빼는 자들이라는 것은 이제 전사들을 말하는 거죠. 전사. 이 사람들의 숫자가 이만 육천 명이었어요. 그죠? 그리고 이제 그 외에 기브아 주민 중 택한 자가 칠백 명입니다. 칠백 명. 이 칠백 명은 어, 왼손잡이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우리가 그 사사의 이야기를 할 때에 에훗, 왼손잡이 에훗이라고 있었잖아요. 그것은 이제 오른손의 기능을 뭔가 제한, 제약이 되어 있다, 뭐 그런 뜻이거든요. 그, 그런 면에서 볼 때 여기에 칠백 명이라는 사람들도 아마 그런 그 좀 이렇게 그 장애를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으로 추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물매로 그렇게 돌을 던지는 그런 훈련을 잘 받은 사람이죠. 그게 뭐 양을 치면서 그랬던 뭐 어쨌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돌을 던지면 십육 절에 보니까 조금도 틀림이 없는 자다 그랬어요. 이게 원래 원문에는 보면요, 머리카락을 향해 던지면 틀림없이 없다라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머리카락이 얼마나 가늡니까? 근데 그걸 향해서 이 돌을, 이 돌, 물매를 던지면, 이걸 던지면은 그 머리카락이 그거에 맞아서 없어져 버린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백발백중 그런 말이에요. 이런 사람. 그래서 도합 몇 명입니까? 이만 육천칠백 명, 이 베냐민 군사의 수예요. 반면에 베냐민을 제외한 이스라엘 나머지 지파 사람들이 십칠 절에는 칼을 빼는 자의 수가 사십만 명이다 그랬어요. 사십만 명. 그러니까 이거는 뭐 어떤 의미에서 싸움이 안 되는 거죠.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거잖아요. 이 전투는 사실 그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게 인간적으로, 인간적으로 보면 이 전투는요, 뻔하게 누가 이길 것인지 질 것인지가 가늠이 될 수 있는 그런 전투예요. 그런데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게 되잖아요. 예, 예상치 못한 일이. 항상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그걸 생각을 해야 됩니다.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일이 일어날 것 같으면 세상에 고생하는 사람, 어려움을 당하는 사람이 왜 있겠습니까? 아무도 없죠. 근데 이 세상의 대부분, 아니 모든 사람이 누구도 예외 없이 인생을 살면은 그 가운데 상당수가 이런 예상치 못한 일들로 인해서 고난에 빠지게 되고 어려움을 겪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이런 일을 겪으면서도 여전히 자신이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런 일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고 거기에 대해서 내가 대비를 할 수 있고 또 대처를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게 내가 그런 결심들이나 생각들을 마음속에 다 가지고 있다 뭐 이런 의미가 아니고 자기도 모르게 스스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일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거죠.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나는 실패할 수 있고 그 실패가 나에게 있어서 치명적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간과하고 살아간다는 말이에요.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그로 인해서 인생은 수많은 굴곡진 인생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이제 베냐민 지파의 그 중에 하나였던 기브아 주민 사람들, 그 중에 이제 불량배라는 이 사람들이 저지른 그 심각한 죄악으로 인해서 베냐민 지파의 사람들이 이 책임을 떠안게 됐습니다. 반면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유다 지파에 속해 있는 그 베들레헴의 사람들, 이 사람들이 어, 그 피해를 입게 되죠. 그래서 어, 이런 비극적 사건, 이 그 사람이 무참히 그 유린당하고 죽는 그런 이 사건, 이것으로 인해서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뭘 가르치고 있냐면요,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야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생각을 가르치고 있다는 겁니다. 공동체가 함께 책임을 지고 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죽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어요? 없잖아요. 이 사건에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개입돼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죠? 사실 기브아 주민들 그 몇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 일을 왜 베냐민 지파가 책임져야 합니까? 그런데 베냐민 지파가 거기에 스스로 책임지려고 하죠. 그래서 기브아 사람들을 내주지 않습니다. 내가 형제들과 싸울지언정 우리 지역에 있는 이 사람들을 내가 내어줄 수 없다. 이렇게 고집을 피우는 거죠. 분명히 그들이 잘못했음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교회나 또는 우리 속해 있는 어떤 공동체가 함께 책임져야 하는 부분들이 인생이 혼자 살아가지 않는다는 그 의미 아니겠습니까? 인생은 절대 혼자 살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공동체 속에서 우리는 본인이 원하든 그렇지 않든 반드시 공동체 속에 우리가 존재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은 그 공동체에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 그 공동체가 함께 그 책임을 져야 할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도 알아야 되고요.
그리고 이 공동체가 함께 가지고 있는 그 문제에 대해서 그 속의 구성원인 내가 그 부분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민하고 그 문제점들에 대해서 내 자신이 함께 책임져야 한다는 사실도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작은 사람들, 소규모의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 이 악행들, 그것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지금 내전이 일어나게 되고 형제가 형제를 죽이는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면서 결국 이스라엘 전체에 심각한 피해를 입게 되는 사실, 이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런 상황들이 되었을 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 말씀의 핵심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베냐민 지파와 싸움을 싸우러 나가서 그때 십팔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일어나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중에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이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기에는 상당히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사람들이 베델에 올라가서 하나님께 여쭙는데 이 여쭈는 내용이 뭐냐면 누가 먼저 올라가서 베냐민 자손과 싸울까요? 라는 질문이에요. 근데 이 질문이 동일하게 던져진 게 사사기에 나와요. 그게 일 장에 나옵니다. 일 장 일 절에 나옵니다. 일 장 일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우리 가운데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 족속과 싸우리까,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가나안 족속은 뭐예요? 하나님께서 멸하고 쫓아내라고, 약속의 땅에서 쫓아내라고 한 하나님의 명령이 있는 족속이에요. 이 족속과의 전쟁을 앞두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우리 중에 누가 먼저 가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절에 보면, 일 장 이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죠. 유다가 올라갈지니라. 보라, 내가 이 땅을 그의 손에 넘겨주었노라 하시더라. 이게 하나님의 대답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대상이 누구냐면 베냐민 지파예요. 이스라엘의 민족, 백성, 예? 형제. 그 형제를 치러 올라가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묻지를 않습니다. 그냥 전쟁은 이미 내가 정한 것이고 그 속에서 누가 먼저 앞장서서 이 형제를 죽여야 합니까? 라는 질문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대답을 주시죠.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야, 이 질문에 하나님이 대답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성경학자들이 이 말씀을 이야기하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일 장 일 절과 그 일 장에 나오는 그 내용과 비교해서 첫 번째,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쟁에서 패하죠. 우리가 읽어봐서 알잖아요. 그죠? 전쟁에 패하는데 이 패한 이유가 뭐냐면은 이 전쟁이 하나님이 하신 전쟁인지에 대한 질문이 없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대한 확신이 없이 시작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가 정한 자신들이 끓어오르는 분노로 인하여서 이건 분명히 내가 의로움을 가지고 싸우는 거야 라고 생각한다는 거죠. 그렇게 해서 결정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 전쟁을 어떻게 해달라는 그런 요구예요. 우리들도 수많은 시간 동안 일들을 합니다. 왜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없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 많잖아요. 저한테 그런 질문을 던지는 성도들도 많이 있어요. 뭡니까? 아, 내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그러는데 왜 하나님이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고 나에게 이런 어려운 일을 주고 이러느냐? 우리가 고난을 겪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 중에 대표적인 게 두 가지라고 그랬죠. 하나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테스트하시는 것이다. 이거는 우리가 참고 인내하면은 되는 문제예요. 이거는 하나님 안에서 이미 저기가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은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징계예요. 그거는 회개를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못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다시 시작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으니까 다시 처음부터 돌아와서 하나님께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그것부터 묻고 시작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형제와 싸우는 이 같은 하나님의 언약 백성과 싸우는 이 문제를 하나님 앞에 묻지 않고 누가 먼저 마치 적군을 가나안 백성들을 내쫓는 그런 전쟁을 치르는 것처럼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왜 하나님이 대답하셨을까? 이것을 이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유다가 먼저 갈지니라. 이 말 외에는 어떤 말도 덧붙이지 않았다는 거죠. 일 장에 보면은 그게 아니죠. 일 장에 뭡니까? 그들을 너희 손에 붙였다라는 말씀을 하시거든요. 하나님 앞에 이 질문을 던졌을 때 하나님은 대부분 이렇게 대답을 하셔요. 근데 오늘 본문에는 그게 없어요. 매우 건조하게 보이는 유다가 먼저 가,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은 너희들이 치르러 가는 이 전쟁을 막을 생각이 없는 거예요. 그냥 너희들이 알아서 그냥 해. 누가 먼저 가냐고? 지난번에 유다가 갔잖아. 그러니까 유다가 먼저 가든지 이거예요.
이렇게 성경학자들이 이, 이 모습을 이렇게 풀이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내 뜻을 먼저 정해놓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요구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라는 것을 보여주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알아야 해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가 중요한 겁니다. 우리는 스스로가 의롭다고 생각하고, 그래서 내가 결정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의로운 그 뜻과 일맥상통하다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은 다 악하다 그랬어요. 선한 것은 세상에 하나도, 의로운 것은 하나도 없다 그랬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들을 행할 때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까? 그래서 우리가 베냐민과 싸워야 합니까? 라는 질문을 던져야 된다는 거죠. 이스라엘은 첫 번째 전쟁에서 이것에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이만 이천 명이 죽임을 당하게 되죠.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십이 절에 보면 이만 이천 명을 잃고 난 다음에 이제 각성을 합니다. 이십이 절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올라가 여호와 앞에 저물도록 울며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다시 나아가서 내 형제 베냐민 자손과 싸우리까 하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올라가서 치라 하시니라. 여러분, 이제 베냐민 지파를 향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전쟁에 대한 질문이 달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죠? 그게 뭡니까? 내 형제 베냐민을 쳐야 합니까? 라는 근본적 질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 첫 번째 실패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달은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를 묻는 것이 먼저구나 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올라가서 치라. 베냐민이 징계를 받는 게 맞다라는 답변을 하시죠. 이상이 없어 보입니다. 그죠? 이제 정상적으로 된 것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절 이후에 보면 어떻게 됩니까? 베냐민 자손을 다시 치러 간 일인데 그 결과가 만 팔천 명이 죽는 패전이었어요. 만 팔천 명이 죽습니다. 왜 이렇게 됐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려주는 게 있죠. 지금 이만 이천 명과 만 팔천 명은 전부 몇 명이에요? 사만 명입니다. 사만 명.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인 것은 몇 명입니까? 사십만 명이에요. 그러니까 십분의 일이 죽은 거예요. 여러분 참 이렇게 뭔가 늦게 오는 게 있지 않습니까? 십의 일이죠. 십의 일. 십의 일의 희생이 따르는 거예요.
이건 뭐예요? 이 전쟁은 뭡니까? 베냐민을 징계하는, 그러니까 자기 집 동족을 징계하는 그 일에 하나님 앞에 죽임을 당한 사람이 십분의 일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기는 지금 베냐민 지파가 어떤 주도적인 역할을 하는 그 이야기에 대해서는 전혀 나오지 않았어요. 베냐민 자손들이 어떻게 싸워서 이 어, 십분의 일도 채 안 되는 이 군사를 가지고 지금 이 전쟁에서 이렇게 대승을 거두게 되는지 그 이유도 없고, 베냐민 지파가 어떻게 그런 이유도 없어요. 그런 내용도 없어요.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첫 번째는 하나님께 뜻을 묻지 않았고, 두 번째는 뜻을 물었는데도 실패했다. 그 이유가 뭘까? 그것을 이십이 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스라엘 자손이 스스로 용기를 내어 첫날 전열을 갖추었던 곳에서 다시 전열을 갖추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하나님의 뜻입니까? 라는 그 질문을 던지기는 했지만 그가 용기를 내고 전열을 갖추고 그걸 진행해 나가는 과정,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지 저렇게 하는지, 우리가 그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이제 뽕나무 나 뒤에 숨어 있을까요? 매복할까요? 아니면은 앞으로 나가서 정면에서 싸울까요? 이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그 사무엘의 그 사무엘상하 거기에 보면 그 내용이 나오죠, 그죠? 그것과 비교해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뜻은 알겠는데 이걸 진행하는 방법은 자신들이 원하는 방법으로 지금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더불어서 형제와 형제가 싸우는 이 싸움에 누가 옳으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적으로 옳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도 마찬가지로 회개가 필요한 거예요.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두 번째 전쟁은 뜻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 번째 전쟁을 나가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올바른 과정을 거치게 되죠. 이십육 절에 보니까 온 이스라엘 자손 모든 백성이 올라가 베델에 이르러 울며 거기서 여호와 앞에 앉아서 그날이 저물도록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를 여호와 앞에 드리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물으니라. 그때에는 하나님의 언약궤가 거기 있었고. 이런 말씀을 통해서 보면 이 그 우리가 앞부분에 보면은 하나님의 성막이, 하나님의 집이 실로에 있었다 그랬죠. 근데 그 성막에 원래 지성소에 그 언약궤가 있잖아요. 그걸 이 전쟁을 위해서 부적처럼 가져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베델에다 둔 겁니다. 이 백성들이 전에는 그냥 물었는데 지금 이 세 번째는 뭐냐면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모였다 그랬어요. 누구도 예외 없이. 여러분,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서 가정이든 교회든 올바르게 승리하는 열매를 거두려면 어떻게 되냐면요, 나만 해서는 안 돼요.
함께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일하는 일꾼들만 열심히 움직여서 되는 게 아니라 우리 성도들 교회에 관심을 가지고 공동체에 관심을 가지고 함께 협력하는 게 있어야 돼요. 더 열심히 하는 사람, 좀 부족한 사람이 있을 수는 있겠죠. 그러나 관심조차 없고 너는 뭐 너대로 해라, 나는 그냥 혜택만 누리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안 되는 거예요. 공동체에 일어나는 모든 것은 공동체가 함께 책임을 지는 겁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싸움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먼저 회복돼야 되는 거예요. 물론 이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회복됐다라고 말할 수 없죠. 왜냐하면 사사기 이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잖아요. 그런데 이 순간만큼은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울며 금식하고 번제와 화목제, 이게 뭡니까? 매일 드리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감사, 이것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정상적인 제사장을 통해서, 그게 엘아살의 아들 비느하스라고 되어 있죠. 이 제사장이에요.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묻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십팔 절에 대답을 하시죠. 뭐라고 대답합니까? 마지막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내일은 내가 그를 네 손에 넘겨주리라. 일 장 일 절에 나왔던, 일 장 이 절에 나왔던 그 동일한 하나님의 답변이 그 가나안 족속과 뭐 베냐민 지파 이 차이가 있는 것이지, 동일한 하나님이 네 손에 내가 넘겨줬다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쟁에 이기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요, 저는 간단하게 그 핵심만 이야기하면 세 가지를 꼭 깨달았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한 번, 두 번 이렇게 했다고 안 된다고 주저앉아 있지 마세요. 항상 하나님은요, 적어도 세 번 이상은 해야 합니다. 삼세판이 중요한 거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도 그런 원리가 있는데 끈질기게 하나님 앞에 뜻을 묻고 나가야 돼요. 두 번째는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뜻을 묻고 확신을 가지고 시작하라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그 과정 역시 중요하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그리고 중간중간 하나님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면서 그 일을 진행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잘못되었던 우리의 공동체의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하나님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거두게 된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